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거기서 더 가시다가 다른 두 형제 곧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이 그의 아버지 세베대와 함께 배에서 그물 깁는 것을 보시고 부르시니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의 그 제목을 음, 제자의 자격이라고 오늘 주보에다가 이렇게 그 기록을 했습니다. 근데 이 제자의 자격이라고 했을 때에 어, 그것은 우리가 이 자격을 알자라는 측면에서 그렇게 기록을 했던 것이 아니고 보편적인 사람들이 어, 잘못 접근하는 방향을 사실 이 제목으로 잡은 것입니다. 우리가 제자의 자격이라고 하면 우리가 떠올려지는 게 있습니다. 아, 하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내가 어떠한 자격을 갖추면 될 것인가 라는 측면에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제자의 자격이라는 타이틀을 딱 걸고 보면 주체가 어디가 되냐면 인간이 되는 겁니다. 내가 무엇을 준비할 것인가, 내가 어떤 준비가 돼 있으면 하나님의 제자가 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쪽에서 생각을 하고 그 방향에서 접근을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방향에서 접근하게 될 때에 우리가 어, 보통 하나님을 오해하는 그러한 결과가 나, 나타나게 됩니다. 그 오해하는 것이 어떠한 부분이냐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마치 하나, 한 선수, 아주 좋은 선수들을 이렇게 골라서 뽑아가는 스카우터라고 그렇게 착각을 하게 만듭니다. 선수들을 뽑아가는 스카우터가 하는 일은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 팀에서 정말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그렇게 준비되어 있는 사람들을 골라내는 겁니다. 이곳저곳 돌아다니면서 우리 팀에 이러이러한 선수가 있는데 그렇게 써먹을 수, 아니 이러이러한 자리들이 있는데 이러이러한 자리가 지금 약하고 비어있는데 그 자리에 아주 적소 적, 적재, 어, 적소 적시에 써먹을 수 있는 사람들이 어디에 있는가를 찾아다니는 것이 스카우터들이 하는 일입니다.
요즘은 세계가 워낙 좁아지다 보니까 세계 곳곳으로 그들이 돌아다니면서 거기에 필요한 선수들을 골라내는 겁니다. 그들이 골라내는 사람들은 데려가서 훈련시켜야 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이미 모든 훈련이 맞춰져서 데려가면 바로 써먹을 수 있는 사람들을 골라갑니다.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그 부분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자격, 하나님이 고르시는 제자의 자격이 누구냐, 무엇이냐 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생각하다 보면 우리는 너무나 많은 경우에 하나님을 마치 스카우터처럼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스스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것을 갖춰야 되는데, 나 이거 준비돼야 되는데. 그런데 너무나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내린 결론은 믿지 않는 자들이 세워놓은 그 기준 속에서 내려지는 결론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사람들이 내린 결론이 이렇습니다. 아, 내가 공부 잘해가지고 이 정도 수준의 학교에 들어가야지, 또는 이 정도 수준의 직장에 들어가야지, 또는 이 정도 돈을 벌어야지, 내가 이 정도 지위에 올라가야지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할 수 있는데 라는 생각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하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이 얼마나 잘못된 생각인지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니 예수님이 제자를 선택하신 그 방법을 우리가 살펴보므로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 무언가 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건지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를 거니시다가 제자들을 보시고 부르십니다. 제자를 삼기로 결정하신 그들을 부르십니다. 먼저는 베드로와 그리고 어, 안드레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부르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그러면서 나를 따라오라고 그렇게 부르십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십 절에 베드로와 안드레가 하나님께 응답을 합니다. 근데 그 응답하는 방식을 보면 곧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더라라는 그런 표현이 나옵니다. 곧. 근데 즉시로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는데 즉시로 따라갑니다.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야고보와 요한이 나오는데 그들 역시 곧 배와 아버지를 버리고 즉시로 따라갑니다.
곧 따라갑니다. 부르면 따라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본문을 보고, 아, 예수님이 부르셨는데 제자들이 곧 즉시로 즉각적으로 응답을 했다라는 그 내용을 보면서 우리는 또다시 하나의 오해를 여기에서 일으켜냅니다. 어떤 오해인가 아니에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 본문을 보면서 사람에 집중해서 이 본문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제자들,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곧 반응했다. 즉시로 반응했다. 그러니 우리들 또한 즉시로 반응해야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 본문을 해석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서론에서 먼저 이야기했듯이 인간의 측면에서 어떤 자격을 갖추는 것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 먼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오해다. 그것은 잘못된 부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올바른 시각을 갖기 위해서 본문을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또다시 본문을 보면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시각을 제자들에게 둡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느냐? 곧 따랐다. 즉시로 따랐다. 예수님 부르시자마자 바로 순종했다라는 측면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포인트를 맞춥니다. 그래서 그들의 결론은 우리들 또한 하나님이 부르시면 주저하지 말고 응답하고 따라야 된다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근데 이 결론에는 두 가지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무엇인가 하니, 지금 예수님께서 부르시고 제자들이 응답하는 이 응답은 즉시로 이루어지는 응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복음서는 신약을 처음 시작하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이 네 가지 복음서는 굉장히 비슷한 내용들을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물론 요한복음은 아주 특별하게 좀 이 구분되는 그러한 내용을 갖고 있는 그러한 측면은 있지만, 사복음서라고 했을 때에 대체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해서 나타난 사건들을 다루고 있기, 있는 측면에서 상당히 유사한 사건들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서를 네 개로 쪼개서 각각의 복음서를 성경이라고 이렇게 구분을 한 상태로 성경 안에 존재하게 하신 이유는 각각의 복음서를 기록한 그 기자가 각각의 의도를 가지고 특정한 의도를 부각시키면서 각각의 복음서를 썼기 때문에 그 구분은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한 상태로 존재하게 만든 거라는 겁니다.
그 의도를 갖고 기록했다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사실이 있다 할지라도 의도에 맞지 않는 것은 뺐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장면이 나왔고 제자들이 응답을 했다고 해서 바로 곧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응답을 하고 쫓았다고 해서 그것이 즉시로 한 것이냐, 이것이 처음 만남이냐, 예수님과 제자들의 처음 만남이냐 라는 측면에서 이 본문을 바라볼 때에 아니라는 겁니다. 특별히 다른 복음서 요한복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예수님의 부름에 응답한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지금 이 본문 속에서 처음 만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십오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를 통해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내용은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 장면을 거기에서 묘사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세례 요한의 제자 중에 바로 안드레가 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드레가 세례를 받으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그 선포, 그 성령님의 그 임하심과 그 하늘로부터의 그 선포를 그가 경험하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작정한 것을 우리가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안드레가 베드로를 부르러 갑니다. 그리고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그 베드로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불어서 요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가나안 혼인잔치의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가나안 혼인잔치에 제자들과 함께 참석하셨다라는 기록이 나오고, 예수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그 기적을 통해서 결론적으로 요한복음 이 장 십일 절에 제자들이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기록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이 제자들과 예수님과의 만남의 이 기록은 예수님께서 세례받은 그 기점으로 해서 무려 일 년 후의 일입니다. 지금 이 제자들은 예수님을 처음 만났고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즉각적으로 응답한, 즉흥적으로, 감성, 감정적으로, 충동적으로 응답한 그러한 케이스가 아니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한 것은 그들이 무려 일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심사숙고한 결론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본문에 대해서 오해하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니, 오늘 마태복음 이 본문을 통해서 누가 주체냐, 누가 이 스토리, 이 사건을 끌고 가는 주관자냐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봤을 때에 예수님이 주관자라는 사실이 드러난다라는 것을 문맥적으로 드러난다라는 것을 우리가 고려할 때에 기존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쫓았던 제자들이 즉각적으로 응답한 것을 쫓아서 우리도 즉각적으로 응답하지 않으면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해석한 그들의 해석이 잘못됐다라고 우리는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관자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것이 중요한 사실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시지 않았으면 그들은 응답할 필요도 아니면 그들이 응답하고 싶어도 응답할 수도 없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셨기 때문에 그들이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상황에 우리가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무언가 준비했기 때문에 예수님의 자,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우리가 무언가 자격이 갖춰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아무 준비도 없고 아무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분이 먼저 부르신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기로 결정하셨고 그 결정에 근거해서 그분이 부르신 겁니다. 내가 착해서, 내가 이만큼 많은 일들을 해놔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만큼 많이 따랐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에 근거해서 이만큼 착하게 살았기 때문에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먼저 부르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고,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이 땅에 살아가게 된 것입니다. 시작은 나로부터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시작은 하나님께로부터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음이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우리가 어떻게 돼야 되느냐의 문제는 우리의 노력도 필요하고 또 계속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그 안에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제자가 된다는 것, 이것은 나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달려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가 된 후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제자로 붙드신 것은 자격이 있기 때문에 붙드신 게 아니고 당신이 선택하고자 하셨기 때문에 선택하셨다면 하나님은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이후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준비를 시키십니다. 어떤 준비를 시키시겠습니까? 준비되지 않는 그들을 붙드신, 부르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제자가 되도록 준비를 시킵니다. 여기에서 제자가 되도록 부르신, 준비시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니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제자도의 개념은 이렇습니다. 제자가 먼저 스승을 찾아갑니다. 그 당시에 랍비라고 부르는 스승들을 찾아갑니다. 몇몇 랍비들을 두고 내가 판단을 합니다. 아, 지금 시대에 내가 따르고 싶은, 내가 존경할 만한 랍비가 누구인가? 그래서 그 랍비에게 찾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제가 당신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랍비가 내가 너를 제자로 받겠다라고 허락하면 그 문화에 들어가서 그에게 배우게 됩니다. 그런데 그 배움의 목적이 무엇인고 하니 나도 언젠가, 나도 언젠가 저 사람처럼 훌륭한 스승, 랍비가 되어서 내 제자를 거느리, 거느리는 것이 그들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방식은 완벽하게 그들과 다릅니다. 먼저 부르는 방식부터 틀립니다. 유대인들의 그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제자가 스승을 찾아가는 그러한 관계성이었는데 예수님은 스승이 제자를 찾아가는 관계입니다. 아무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모든 주권은 스승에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는 결코 스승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원한 스승으로 모시기 위해서 그분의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는 그들이 영원한 제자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그 길에 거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분명히 생각해야 될 것은 모든 사람들은 각각 자기가 맡은 역할의 차이는 있을지언정 신분적인, 계급적인 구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여기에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조차도 계급을 만들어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제자로 삼으실 때에 너희는 영원히 내 제자라고 선포하시고 내가 영원한 너희들의 스승이라고 선포하시지만 그 아래 제자라고 들어간 우리들은 우리들 안에서 계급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쉽고 간단하게 우리가 생각해보면 교회 안에 계급은 이렇습니다. 목사가 제일 높고 장로가 그 다음이고 그 다음 집사고 뭐 끼워 넣자면 그 가운데 권사가 있고 가장 밑에 평신도가 있고 이런 식의 계급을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그것을 계급으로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단순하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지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역할들을 그러한 직분을 통해서 맡기신 겁니다. 이러한 직분은 이러한 역할을 감당해라. 이러한 직분은 이러한 역할을 감당해라. 각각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직분들이 곳곳에 서 있을 때에 교회는 건강하게 서간다라고 하나님께서 요구하실 뿐이라는 겁니다. 어떤 직분을 맡은 자는 가장 높은 계급을 맡은 사람이니 모든 사람은 다스려라. 네가 스승이 되라. 나머지는 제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영원한 스승이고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인간끼리는 모두 한 길을 같이 가는 동역자의 자세로 서로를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런 측면에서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은 저에게 동역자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가르치는 사람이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예배드리는 자세가 어떠하냐에 따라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역으로 배우게 됩니다. 상호 영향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설교를 준비했어도 앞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 졸고 계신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설교자가 설교자 혼자서 교회를 세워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결코 혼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각각 한 영혼 한 영혼이 하나님 앞에 교회로 서 있지만 그 교회가 건강하게 존재하기 위해서는 그 하나로만은 존재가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체라고 표현하신 그 표현을 우리는 명심해야 됩니다. 몸은 손가락 하나만 통해서 온전한 몸이 될 수 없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한 영혼은 하나의 지체입니다. 많은 영혼들이, 합당한 영혼들이 한 곳에 모여 있을 때에 각각의 역할을 감당하는 그들이 한 자리에 모여 있을 때에 온전한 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겁니다. 목사는 목사로서의, 목사가 위치한 그 지체로서의 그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거 이상을 넘어설 수가 없습니다. 각각의 성도는 각각의 역할을 맡은 그 부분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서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아무리 목사가 자신의 역할을 잘한다 할지라도 각각의 영역에 서 있는 그 성도들이 본인의 역할을 다하지 못한다면 그 교회는 결코 건강할 수가 없습니다. 상호 역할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잘 조화가 됐을 때에 그때에 비로소 교회는 건강한 교회로 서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서로에게 선한 영향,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모-, 그 모든 준비와 노력은 온전하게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을 쫓아서 한 길로 나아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에 교회는 교회로 세워져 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메시지는 결론적으로 우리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내가 제자가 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제자가 되게 하십니다. 그리고 제자가 되게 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너의 기준 내려놓고 내가 너에게 가르쳐준 기준을 따라서 온전하게 행하라고 하나님께서 요청하십니다. 그리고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각자가 할 수 있는 일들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해 가십니다.
분명한 것은 우리 모두에게 사도가 되기를 원하지 않으시고 우리 모두에게 어떤 특정한 인물이 걸어간 그 길을 모두가 걸어가기를 원하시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니 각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숙고하고 하나님께서 내 안에 깨닫게 해주신 바에 따라서 본인이 살아있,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쫓는 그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한 영혼 한 영혼이 이곳에 모여 있을 때에 우리가 모인 이 제자인 교회라는 그 이름을 갖고 모인 우리의 교회가, 한 몸 된 이 교회가 하나님 앞에 건강하고 거룩한 교회로 이 땅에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 교회를 이루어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